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십 일 스물세 번째 시간, 가라 레기온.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마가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귀신들의 이름을 묻자 레기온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레기온은 각종 신식 무기와 전문적인 살인훈련을 받은 로마 군인들을 말합니다. 로마 제국은 레기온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식민지 백성들에게 레기온은 치가 떨리는 이름이었죠. 당시 레기온은 잔인하게 아들들을 죽였습니다. 마음대로 딸들을 성폭행하였습니다. 피땀 흘려 번 돈을 세금이라는 명목하에 빼앗아 갔습니다. 강제 노역을 시키고 전통 문화를 말살하려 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레기온으로 인한 영혼의 혼돈과 무질서를 겪어야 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일제시대를 겪은 것처럼. 주님은 그 레기온에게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레기온은 부정한 세력과 함께 바닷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 이 시대의 레기온을 향해서도 가라고 명령하여 주소서. 저의 삶에 무질서와 혼돈을 주는 모든 레기온들도 물리쳐 주소서.